어, 세상엔 정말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구월 구일 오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아, 진짜로 프로필 사진을 공개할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안 되더라고요. 변호사 친구가 있어서 전화를 해봤는데 신원을 식별할 수 있는 정보를 유튜브에 공개하면 명예훼손이랑 사생활 침해 같은 걸로 고소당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 생각엔 이런 사람들은 신원을 공개해서 다시는 이런 짓거리 하지 못하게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자분들이 한번 판단해 주세요. 오늘 수리 받으려고 하는데 여행자 서류 발급이 가능하냐고 묻더라고요. 저희 부천 수리마블은 여행자 서류 발급 가능 지정점으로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 서류 발급이 가능하다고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처음 연락 온 시간이 열 시 사십 분이에요. 그리고 제가 대답한 시간이 열 시 사십삼 분입니다. 삼 분 정도 늦게 대답했죠. 그랬더니 일 분 뒤 열 시 사십사 분에 성격이 급하다면서 대답을 빨리 하라고 하더라고요. 다시 일 분 뒤 열 시 사십오 분에 궁금하신 내용을 바로 답변 드리기 위해서 통화 가능하냐고 물어봤는데 통화는 할 수 없대요. 대답을 빨리 하라고 하길래 카톡 메시지를 계속 켜놓고 보고 있었는데 이십 분 뒤에 통화할 수 없다고 답변하더라고요. 오케이, 그럴 수 있어. 여기까지는 그냥 넘어가. 성격? 어, 급할 수 있고 아이폰이 파손돼서 폰 사용을 할 수 없으면 급할 수도 있고 아이폰 수리 비용 문의보다 더 급한 일이 생겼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이해하고 넘어갈게요. 문제는 이 다음부터입니다. 이 조건이 가능하면 바로 수리하러 오겠대요. 어떤 조건인지 한번 보시죠. 핸드폰마다 이십만 원의 서류가 필요하대. 제일 처음에 여행자 보험 발급이 가능하냐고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서류는 여행자 보험 서류 발급이겠죠. 실제로 수리할 필요는 없대요. 이건 실제로 고장나거나 파손된 폰이 없다는 말 같습니다. 폰이 다섯 개라서 서류 다섯 장이 필요하고 직인 도장도 찍어줘야 하고 고장난 사진이 필요하대요. 자, 이건 말 그대로 실제로 수리할 폰이 아닌 멀쩡한 폰 다섯 개를 모두 가져올 테니까 고장난 것처럼 파손된 것처럼 사진 촬영을 하고 서류를 조작해 달라는 말입니다. 또 하나 나타났죠. 그리고 공짜로 해달라는 게 아니라 서류 다섯 장을 조작해 줘야 되니까 장당 만 원씩 총 오만 원에 <laughs> 커피도 한 잔 사오겠대요. 이거 완전 미치고 유튜브가 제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통화 내용을 녹음하려고 통화 가능하냐고 한 번 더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통화는 안 되고 서류 조작이 가능한지에 대해서만 빨리 말을 하래요. 휴대폰이 다섯 개고 다섯 개에 대한 서류가 필요한 걸 보니까 백 퍼센트 해외 여행자 보험이겠죠. 왜냐면 국내 여행자 보험은 파손된 휴대폰 한 개에 대한 최대 이십만 원을 되돌려주는 보상이 대부분이고 해외 여행자 보험은 기기 한 대당 최대 다섯 대까지 총 백만 원 돌려주는 보험이 많거든요. 해외 여행자 보험이냐고 물어봤더니 자주 해봤냐면서 쳐웃더라고요. 여기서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여행자 보험 서류 조작이 가능하다고 하고 매장으로 오게끔 하려고 했는데 만약에 제가 보험 서류 조작이 된다고 말을 했어요.
카톡으로 남겼다고 칠게요. 자, 그런데 만약에 저 미친이 조작 가능하다는 답변을 보고 신고하면, 아 물론 그럴 일은 없겠죠. 근데 혹시라도 신고를 하거나 이런 대화 내용을 캡처해서 뭐 인스타, 뭐 유튜브, 아니면 뭐 저희 부천 수리마블 방문자 리뷰 남기는 곳에 올리기라도 한다면 저희는 그냥 바로 날아가는 거예요. 저희가 서류 조작을 해주려고 한 게 아니라 서류 조작이 가능하다고 말을 해서 저 사기꾼을 불러서 신고를 하려는 목적이었더라도 서류 조작 가능하다는 답변만 놓고 보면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 저희는 완전 보험 서류 조작하는 수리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 사기꾼을 어떻게 하면 우리 매장으로 오도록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짧은 시간 진짜 많은 생각을 해봤는데 통화가 안 된다고 하니까 함부로 답변을 못 하겠더라고요. 괜히 오해 소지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무 말 대잔치가 돼버렸습니다. 저도 제가 갑자기 이 얘기를 <laughs> 왜 했는지 모르겠어. 모르겠는데 그냥 저 사기꾼한테 무슨 말이라도 좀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다시 정신을 차리고 폰이 다섯 대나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냥 대화를 이어나가면서 기회가 되면 매장으로 오도록 유인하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보내줬는데 잘 보면 아이폰이 아니라 갤럭시도 있고 무슨 엘지폰 같기도 하고 어쨌든 아이폰이 아닌 타 브랜드 폰 사진이더라고요. 아이폰이 아니네요 라는 의미로 내 대는 갤럭시네요 라고 보냈더니 사설 수리점은 아이폰 수리만 하는 게 아니라 갤럭시폰도 수리하는 곳이 많으니까 상관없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잘 보면 상관없지 않나요? 라고 한 게 아니라 상관이 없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한두 번 해본 게 아니라는 거죠. 전형적인 사기 입니다. 그러면서 대충 액정을 열어서 고장난 사진을 찍고 서류만 만들어주면 나머지는 자기가 다 알아서 하겠답니다. 그리고 현금으로 주겠대. 여기서 현금으로 주겠다는 말은 아까 서류 조작해주면 총 오만 원에 커피 한 잔 사오겠다고 말했었잖아요. 이 오만 원을 현금으로 주겠다는 말인 것 같습니다. 계속 카톡 대화를 나누면서 뭘 느꼈냐면, 아, 이래서 주변 환경이 진짜 중요한 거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꼭 만나거나 통화를 해보지 않아도 저 대화를 하면서 뭔가 되게 더러워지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대화를 끝내려고 이렇게 보냈습니다. 서류 조작해 줄 테니까 매장으로 오라고 할 수도 없고 뭐 어떤 식으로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이십 분인데 열두 시부터 두 타임씩 예약이 있는 상태이고 택배로 도착해서 수리할 곳도 여덟 개나 밀려 있어요. 그리고 손님들도 계속 방문해주고 계셔서 저렇게 말했는데 역시나 갑자기 쌍욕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지금 보험 사기를 치기 위해서 서류 조작을 안 하겠다는 게 정의로운 건가요? 제 기준에서는 당연한 거거든요. 밥을 먹으면 양치를 해야 하고 남의 물건은 절대 훔치면 안 되고, 이렇게 세상에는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이 분명히 구분되어 있잖아요. 아마도 저 는 하도 하지 말아야 될 짓거리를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이런 상식이 정의롭게 보였나 본데 웃기더라고요. 그리고 어쩌면 이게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엄청 더러운 거 나오니까 비위 약하신 분들은 절대 보지 마세요. 아니면 눈 살짝 떠서 실눈 뜨고 보세요. 아까 보내준 사진을 보니까 여기 털이, 아 진짜 생털도 아니고 꼬부랑 털, 이건 백 퍼센트죠. 아 진짜 사진 찍어서 보내려면 좀 저런 거 안 보이게 보내던가 진짜 여러 가지로 제정신 아닌 한테 연락이 왔어요.
살다 살다 진짜 띵털과 함께 찍어서 보낸 구 년 동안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구독자 형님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끝맺음을 제가 지었어야 했는데 응 꺼져 이 소리 듣고 차단당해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 <laughs> 뭐 저런 게 다 있을까요? 살면서 절대로 저런 사람 만나고 싶지 않은 분들은 진짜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또 열받는 건 프로필 사진을 보면 진짜 아 그냥 완전 멀쩡하게 생겼어. 진짜 실시간으로 별의별 일이 다 생기고 있는 부천에서의 창업기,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